글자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죠. 그래서 글자 하나, 단어 하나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쓰여진 이천 년 전에는 책을 쓴다는 건요, 정말 특별한 일이었어요. 종이도 없던 시절에 글을 기록하는 일은 비용, 시간, 에너지가 엄청 드는 일이었고 한 번 쓰면 지우는 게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에 한 글자 한 글자에 심혈을 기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금도 낭비되는 글자가 없도록 역사적 진실과 생각의 정수를 잘 담, 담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요한복음은 이런 정성을 잘 보여주는 성경이죠. 그냥 막연히 존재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단어, 문맥, 문법 등이 매우 정교하며 심오한 신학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자가 그렇게 썼다면 우리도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겠지요. 그런 읽기를 지금 우리가 이 주 동안 해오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은 성경을 어떤 마음으로 읽고 해석해야 하는지 맛을 보셨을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그 의미가 좀 더 명확히 깨달아질 때마다 은혜를 받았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 매일 말씀 묵상하면서 스스로 이런 보화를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요, 본문이 조금 길어요. 어제 우리가 읽지 못했던 그 뒤에 두 절부터 오늘 본문까지 함께 읽겠는데 좀 길지만 천천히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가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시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 읽어보니까 좀 길긴 기네요. <laughs> 예, 인생에 있어서 처음의 순간은 특별한 의미를 지니지요. 여러분 혹시 첫 출근하는 날 기억하십니까? 첫 등교하는 날은 어떠십니까? 첫 아이가 탄생하는 날, 예, 첫 데이트 날. 저도 이것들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처음 하게 되면 그것을 잘 기념하려고 해요. 첫 월급을 받으면 부모님께 그동안 키워주신 것이 감사해서 드리기도 하고, 아니면 하나님께 헌금을 하기도 하지요. 첫 만남이 이루어진 날부터 이 숫자를, 날짜 숫자를 세기도 하고 그날을 기념일로 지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날은, 처음은 매우 매우 중요해요. 성경도 비슷해요. 성경에서 무엇인가 처음 나왔다 하면 매우 의미 있는 순간입니다. 각 성경의 일 장 일 절은요, 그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데 시금석이 됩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며 처음 하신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요, 여러분, 놀랍게도 이런 의미 있는 처음이 무려 세 가지나 나옵니다. 하나하나 우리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처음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 때가 되면 장소와 상관없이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자 여인이 이렇게 대답해요. 그 때를, 즉 메시아가 올 때를 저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아주 중요한 첫 번째 자기 증거의 말씀을 하십니다. 네게 말하는 내가 그다. 한글 성경의 번역은 너에게 말하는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라는 뜻으로 번역을 해 놓았는데 원문은 좀 달라요. 원문은 어떠냐면요, 너에게 말하는 내가 나다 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좀 뜬금없지요. 저도 메시아가 올 줄 압니다. 너에게 말하는 내가 그 메시아다 라고 하는 것이 문법적으로 맞는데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너에게 말하는 내가 나다 라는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는 심오한 신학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내가 나다 라는 말은 헬라어로 ἐγώ εἰμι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뜻해요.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 장면이 나와요. 이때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로 이 스스로 있는 자라는 말에 헬라어가 ἐγώ εἰμι, ἐγώ εἰμι, 내가 나다. 즉 주님이 지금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뭐라고 증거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 모세에게 나타났던 그 하나님이 바로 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놀라운 선언이죠. 이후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자기 증거인 일곱 개의 ἐγώ εἰμι가 등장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포도나무다. 와 같이 생명, 선한 목자, 포도나무 등의 보어를 동반한 ἐγώ εἰμι가 일곱 개가 등장을 해요. 그런데 그 이전에 순전히 나는 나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자기 증거가 어디에서 제일 처음 나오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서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유대인들 입장에서는요, 지금 이 장면은 이상함을 넘어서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과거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 자신의 이름을 계시해 준 사람이 누구죠? 모세예요, 모세. 유대인들이 가장 우러러보는 지도자 모세예요. 그런데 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제일 처음 자신의 이름을 하나님이라고 계시해 준 사람이 누구예요? 유대인들이 혐오하는 사마리아인, 그 중에서도 가장 미천한 손가락질 받던 그런 여인이에요. 도대체 예수님은 무슨 생각으로 그러셨을까요? 자, 또 다른 처음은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나오는데 이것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시작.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예, 이 말씀 어렵지 않지요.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눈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이 만난 사람이 기다리던 메시아임을 발견하고 물동이를 버려둔 채 마을로 뛰쳐내려갑니다. 와서 보라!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일지도 모르는 사람을 와서 보라! 지금 사마리아 여인은요, 예수님의 증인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만나 변화받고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을 증언한 첫 번째 사람이에요. 물론 세례 요한이 앞서서 증언했으나 세례 요한은요, 구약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증언을 했지만 세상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예수님 앞에서 한 고백이었어요. 요한복음에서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을 증언한 첫 번째 사람은 다름 아닌 유대인들이 혐오하는 사마리아 여인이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지요. 그녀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숨어 다니던 여자였어요. 수치심으로, 열등감으로, 두려움으로 가득 찬 여인이었습니다. 인생의 가뭄 때문에 목마른 여인이었어요. 그런 그녀가 자신을 손가락질하던 사람들을 향해서 수치심을 뛰어넘고 열등감을 뛰어넘고 두려움을 뛰어넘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언자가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자신들의 전통, 전통과 인종적 편견, 율법적 편견을 뛰어넘지 못했는데 사마리아 여인은 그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증인이 되었어요. 이게 두 번째 처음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처음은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에까지 나오는데 한 절씩 보겠습니다. 삼십구 절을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여자의 증언으로 인해서 사마리아 사람들 중에 믿는 사람들이 생겼대요. 그리고 나서 사십 절, 사십일 절입니다. 이것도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맞는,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했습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수락해서 이틀을 더 유하셔요. 이로 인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틀 동안 듣고 믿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졌다는 거예요. 믿게 된 사람들이 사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십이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틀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된 사람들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이제 우리가 예수님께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여러분, 구약을 대표하는 세례 요한을 제외하고 최초로 처음으로 예수님에 대한 가장 완벽한 완전한 고백을 하고 있어요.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여기서 세상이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해서 세상이에요. 예수님이 유대인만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 아니고 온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마리아인들도 모세 오경의 전통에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정말 놀라운 고백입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고백은요, 앞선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유대인들의 모습과 정확히 대비가 됩니다.
좀 길지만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어떻게 대비되는지 한번 보세요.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라. 유대인들 중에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이 있었대요. 하지만 사실 그들의 속마음은 어땠어요? 온전한 믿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자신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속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지만 사마리아에서는 달랐어요. 사마리아인들은 그 속마음까지도 믿음으로 반응했고, 그런 그들의 속을 아시는 주님은 자신의 몸을 의탁해서 이틀이나 더 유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이 이틀 동안 주님의 말씀을 듣고 처음으로 놀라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분이 참으로 세상의 구주시라. 세상의 구주시라. 자, 그럼 질문입니다. 자, 이 세 가지 처음, 여러분 어렵지 않죠? 처음으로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을 에고 에이미로 계시하셨습니다. 처음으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세상에 증언했습니다. 처음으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온전히 고백을 했어요. 이 세 가지 처음은 주님께서 사역을 하다 보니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일까요? 아니면 그렇게 하기로 계획된 일일까요? 이에 대한 해답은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대화에서 나옵니다. 마을에서 음식을 구하러 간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음식을 이렇게 권해요. 그러자 주님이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제자들은 야, 누가 먹을 것 갖다 드렸냐? 웅성웅성합니다. 이때 주님께서 유명한 말씀을 남기시죠. 삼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주님의 양식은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인데 지금 이 사마리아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부르시다는 것입니다. 즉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고 사마리아 사람을 만난 것은 누구의 뜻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이에요. 이 모든 일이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주님의 사역하시던 방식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곳에 와서 그들을 만났던 거예요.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그 하고 많은 훌륭한 사람을 나누고 유대인이 혐오하는 사마리아 여인을 하나님의 이름을 듣는 최초의 사람으로, 또 세상에서 최, 세상에서 최초의 증언자로 사용하시는 것일까요? 사마리아 사람들을 최초의 온전한 고백자로 왜 하필 그 하고 많은 사람 중에 이들을 사용하신 것일까요? 그 이유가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에 나와 있어요. 시간 관계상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이런 말씀이에요. 그 내용은 이제 드디어 구약 선지자들이 씨 뿌리며 예언했던 그때가 되었다. 모든 만민들을 구원할 수 있는 추수할 때가 되었다. 그러니 그 추수에 참여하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요. 과거에 모세나 돼야, 과거에는 모세나 돼야 하나님의 이름을 계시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내가 오므로 사마리아 여인 같은 미천한 사람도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들을 수 있게 되었다. 과거에는 선택받은 소수만 증언자가 되었지만 이제는 사마리아 여인같이 천대받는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만 하면, 나를 만나기만 하면, 십자가를 믿기만 하면 예수님의 증언자가 될 수 있다. 과거에는 유대인만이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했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사마리아 사람들 같이 족보 없는 사람들도 예수님에 대한 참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복음이 누구에게나 계시되고 누구나 예수님의 증언자가 되고 누구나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추수의 때가 되었다 라는 말씀이에요. 지금 이것을 제자들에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 복음입니다. 세상은요, 아무에게나 비밀을 전해주거나 아무나 만나주지 않지요. 어디, 어디 영상에서 보니까 신용카드조차도요, 어떤 카드는 만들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따로 있대요. 내가 돈 쓰겠다는데 그것도 조건이 따로 있대요. 청와대에 들어가는 것은 아무나 갈 수 없는 일입니다. 하다못해 남의 아파트 주차도 마음대로 하지 못해요. 그런데 온 세상의 주인 되시고 천지 만물의 창조주 되신 그 하나님의 이름이 보고자 하는 누구에게나 듣고자 하는 누구에게나 계시되었다는 거예요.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성소의 휘장이 갈라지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것들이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마음대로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특권인 줄 아십니까? 유대인들은요, 기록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할 수 없어서 따로 단어를 하나 또 따로 만들었어요. 그것을 불렀습니다. 성경 필사자들은 성경을 필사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잠깐 펜을 내어두고 목욕을 하고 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적었어요. 그 페이지에 열 번 나오면 몇 번 목욕해야 돼요? 열 번 목욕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마음껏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고 마음껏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요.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이에요. 그래서 복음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우리를 이 영광의 복음의 증거자로 삼아주셨어요. 구약 시대에는 오직 말씀을 받은 몇몇 선지자에게만 주어진 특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사마리아 여인처럼 상처받고 쓸모없어 보이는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그리스도의 증언자로 삼아주십니다. 엄청 좋지 않습니까? 만약 니고데모와 같이 율법에 박식하고 지도자급이 되어야 증언자가 될 수 있다면 우리 중 몇이나 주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누구라도 주님의 증언자가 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주님께서 내가 너를 쓰겠다고 지금 하시는 거예요. 저만 해도 그래요. 제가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제 어린 시절을 보면요, 저는 절대로 증, 주님의 증언자가 될 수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폭력배 아버지 밑에서 벌벌 떨며 어린 시절을 보냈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오줌을 못 가렸고, 사람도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한 코딱지였어요. 제 별명이었습니다. 주님은 이런 사마리아 여인 같은 미천한 저를 만나주셨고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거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여러분, 누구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상처와 비밀이 있든 상관이 없어요. 어떤 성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가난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자들은 어떤 상황이 있든지 주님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사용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 사마리아 여인이 그랬던 것처럼 열등감을 벗어버리고 수치심을 벗어버리고 두려움을 벗어버리고 당당히 세상을 향해 외치시기 바랍니다. 와서 보라! 내가 만난 주님을 와서 보라! 사마리아 여인이 그랬던 것처럼 올 한 해 하나님 나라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